오늘은 드디어 스윙을 가는 날이고요. rat test를 하라고 하길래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결과를 기다려보시죠. 자, 일단 설명서 따라 이렇게 꽂아가지고 했고요. 이제 여기서 어, 뭐라고 하니? 어, 테스트 카드를 꺼내가지고 이 안에 있는 액체를 저기에 세 방울 정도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세 방울을 떨어뜨렸더니 이렇게 색깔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오 분 뒤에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다시피 음성이 떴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짐 다 싸가지고 갑니다. 세 시 캐리어 하나랑 가방 하나. 그래서 버스 타고 지하철 가가지고 공항 지하철 타려고요. 예쁜 새들이 많아요. 앵무새 같이 생겼다 해야 되나? 색깔이. 그렇습니다. 버스 탑승 완료. 캐닝턴, 캐닝턴역으로 갑니다. 이제 지하철 타겠습니다. 체크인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방금 비행기 티켓 받았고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저 버진 오스트레일리아 비행기를 타는데 제가 여기 멤버십이 있어서 번호 알려주니까 바로 등록해 주더라고요. 아침에 요거트랑 이런 거만 먹었는데 이제 가기 전에 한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도착하면 두 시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서브웨이를 좀 탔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다 먹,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거기 가서 먹을 수도 있지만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배고파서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유, 비행기에 탔습니다. 사람 엄청 많아요. 내렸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어디로 가야 되는지. 캐리어를 이런 차에서 찾아서 가져가야 돼요. 신기하네요. 사람 완전 많아요. 어디로 가는지 몰랐는데 한 할아버지가 알려줘가지고 어, 사이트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여기가 매점인가 봐요. 안에 들어와서 뭘 작성하라길래 작성하고 있습니다. 제 숙소에 도착했고요. 딱 일 인이 지내기 넉넉하고 매우 깨끗합니다. 음. 와, 바로 앞에 티비도 있네요. 화장실도 매우 깨끗하고. 너무 더워서 뭐 좀 사 먹으려고 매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일은 마무리했고요. 여기 친구들이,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다 아주 좋습니다. A, B, C, D, F, G, H, I, J, K, M, Where's G? G. 제 걸 찾아야 되는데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요. 아, 그리고 매우 매우 덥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덥진 않고. J. 아, 여기가 G 블락이네요. 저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맞죠? 십삼, 십사, 제 쪽은 십구고요. 들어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게 왜 여기 있지? 이렇게 키로 문 열고 들어가면 됩니다. 제 폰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충전을 좀 해야 돼요. 한번 안에 모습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같이 일하는 친구가 자기가 가본 사이트 중에 여기가 제일 쉽다고, 여기서 자기는 좀 오래 하고 있다고 하네요. 깨끗하죠? 음. 아주 깨끗합니다. 아, 목이 너무 말라서 물을 마셔야겠어. 일단은 옷을 좀 갈아입고 휴대폰 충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더워서 에어컨을 좀 켜볼 텐데요.
에어컨에 십육 도. 우리 몸 온도랑 비슷한 이십육 도. 에, 에어컨도 작동이 아주 잘 되고요. 티비도 한번 틀어볼까요? 티비가 안 되나? 아, 같이 일하는 동료가 일곱 시에 같이 밥 먹자고 해서 기다렸다가 그 친구랑 같이 먹으려고요. 음. 냉장고도 오! 안, 안 열리는 냉장고나 설마. 어, 아, 여기 있네요. 냉장고, 옷장. 어, 역시 옷걸이가 없구나. 옷걸이 들, 들고 오려다 말았는데 옷걸이 좀 달라고 해야겠어요. 셰프 알리. 여기 왠지 모르는, 네? 옷이 하나 있네요. 음. 일단 정리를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커튼도 있는데, 아, 여기는 뭐 안 보이게 해놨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짐인데요. 방금 한 1시간 정도 운동하고 이제 오늘 알게 된 동료랑 밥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제 저녁이에요. 밥 다 먹고 이제 돌아가요. 저기 지금 불 켜져 있는 데가 맥주 마실 수 있는 그런 데인 것 같고, 어, 여기는 저희 쪽으로 가는 숙소입니다. 여기 바람이 매우 따뜻해요. 아직 저녁이다. 아, 저녁이라도 그렇습니다. 여기 housekeeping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이 베개 솜을 빼서 새로운 걸 씌우고, 음, 봅시다. 아, 이거를 이렇게 깐 다음에, 아, 먼저 이제 이 침대 커버를 씌우고, 그다음에 요 위에 이거를 한 장 올린 다음에 그 위에 또 얘를, 이거를 갈아주거나 또 안 갈아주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반 정도 올려서 이렇게 넣어주는군요. 음. 이렇게 안에가 다 들어가 있고요. 옆에도 음. 봅시다. 어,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침대거든요. 어, 여기는 보세요. 제대로 안 들어가 있죠. 음, 이렇게까지 신경 안 쓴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 밑에까지만 주의해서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또 housekeeping 할 때 여기 방 닦아주고, 여기 싱크대 닦아주고, 여기 화장실 닦아주고, 샤워 하는 곳 닦아주고, 또 커튼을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고 이렇더라고요. 그렇습니다.